북한의 김정은, 이 사람의 현재 심리 상태는 좀 어떻고 미래는 좀 어떨까?
어. 응. 미래?
혹시 뭐 전쟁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가? 한번 좀 깊숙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지금 상태는 불안불안하다 그래.
음,
김정은이가. 어, 왜 그러냐면은 그 러시아에 파병도 보냈고 거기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잖아. 그렇기 때문에 북한 국민들이 조금 많이 어, 김정은은 신뢰가 떨어졌다 그래. 뭐, 그러니까 하나의 거기도 자식이잖아. 자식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죽은 거 아니야. 어? 그래서 많이 신뢰가 떨어졌고 그 국민들이 어떻게 나올까 하고 김정은이가 좀 조마조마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, 그리고 김정은이가 몸이 좀 안 좋아. 그리고 어 이렇게 보면 몸이 지금 되게 안 좋은 걸로 내가 느껴지거든. 김정은이가 음 그 당뇨도 있고 합병증도 지금 다시 재발이 돼 있는 형국이고, 어 우리나라 뭐 국민들이 뭐 전쟁이 날까 이러는데 전쟁은 날 수가 없어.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전쟁이 나면 그냥 앉아서 죽어야 돼. 핵시대가 돼버리기 때문에 핵전쟁이 되는 거야. 그 때문에 어, 전 우리나라 전 지구상이 모두 전쟁이 일어나 버려. 그렇기 때문에 전쟁은 그렇게 쉽게 일어나지는 않고, 지금 이렇게 봤을 때 김정은이가 불안불안한 심정이야. 많이 심리가. 그래갖고 지금 어, 그 북한 정치 그쪽에도 지금 혼란이 많다 그래. 북한에 있는 정치하는 양반들 혼란이 많고, 김정은이가 얘가 조금 똘끼가 있어. 또라이 기질. 어? 또라이 기질이 있기 때문에 어, 내년 수에는 이 김정은이가 쓰러지든가 쓰러지든가 또 한번 쓰러져. 쓰러지든가 어, 북한의 경제가 내려앉든가 둘 중에 하나야. 그러니까 쓰러지는 거는 확실해. 김정은이가 또 한번 몸으로 칠 일이 있어. 그렇기 때문에 그 북한 경제가 지금 많이 안 좋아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불안불안하게 나와, 김정은이가. 근데 이제 김, 그 동생 있잖아.
예, 예.
여동생. 김유정인가?
김여정입니다.
여정이지. 김여정? 얘도 지가 이 김정은이가 쓰러지면 지가 우두머리가 될라 하는데 될 수가 없어. 왜 그러냐면은 김정은이가 그 딸내미를 자꾸 어, 앞을 세우잖아. 그 세력 저기를 하려고 딸을.
네.
그래서 많이 저기 되는데 지금 상태는 김정은이가 많이 불안불안하게 돼 있어.
불안한 상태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 또 뚫기가 일어나는지 모르지. 김정은이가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래. 얘네들이 뭐, 뭐 전쟁한다, 뭐를 쏜다? 전쟁은 안 나. 전쟁은 날 수가 없어, 우리나라. 지금 러시아에 사람 보내놓고 많이 저기가 됐잖아. 죽었잖아, 다 거반. 한 사람만 살았다더만. 그 때문에 글쎄 <laughs> 경지도, 경계, 경제 경제도 안 좋아, 북한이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좀 국민들이 이탈을 많이 할 것 같아.
북한에서요.
음. 이탈을 많이 할 것 같아, 국민들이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너무, 북한 사람들이 넘어온다고 해서 이렇게 보도는 어, 많이 그렇게 나오진 않잖아, 옛날같이. 근데 많이 이탈을 할 것 같아, 국민들이. 군인들도 지금 불안불안한 상태고. 그러니까 경제가 북한이 최악이라고 보면 돼, 지금 상태. 여기도 우리나라 같이 좀 시끄러워, 여기도 북한도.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지금 많은 불안감에 몸도 안 좋은 걸로 나와. 얘가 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다. 얘 볼래니까 눈알이 빠질 것 같아.
혹시 좀 언제까지 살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알 수 있나요?
언제까지 살 수 있냐고?
네.
얘 오래 못 살아.
음,
나 죽을 날은 모르니까 그 얘기만 해줄게. 얼마 안 남은 것 같아.
음,
그 합병 얘가 어떻게 보면 글쎄 약으로 치유를 하게 되면 어? 오십 대까지는 가겠지만 글쎄 오십 대가 안 보여서 내가. 근데 나 죽을 날은 몰라. 근데 그 눈에만 이제 보였다 뿐이지 어, 마흔다섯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어? 근데 모르지 이제 의학이 발달돼서.
마흔다섯이면 얼마 안 남았네요.
음. 내년이면 마흔둘이잖아.
네.
그지? 그러니까 단명자야, 쉽게 얘기해서 얘 사주에 너무 몸을 혹 많이 할아버지 닮아간다고 <laughs> 너무 살찌고 막 어? 이런 저기가 있어갖고 조금 몸이 많이 안 좋아. 이게 당뇨 합병증, 어? 그걸로 인해서 또 재발 우려가 있어.
음,
또 한 번 병원 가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, 내년에는. 그 때문에 올해는 못 살아, 김정은이가. 여기까지만 하자.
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